오늘의 주인공은 작은 덩치 속에 놀라운 생존 전략을 숨긴 동물 긴꼬리 두나트입니다. 몸길이 칠에서 십 센티미터, 꼬리 길이 십삼에서 십육 센티미터, 몸무게는 고작 십에서 이십 그램. 작지만 긴꼬리 두나트는 혹독한 환경에서도 살아남는 강인함을 지녔습니다. 주로 밤에 활동하며 씨앗, 곤충 등을 먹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동면을 통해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이들의 꼬리는 지방을 저장하는 곳으로 비상식량 역할을 합니다. 위협을 느끼면 꼬리를 자르고 도망가는 놀라운 방어 능력도 갖췄습니다. 긴 꼬리 두나트의 생존 전략은 작지만 강한 생명력의 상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해도 될까요? 건강과 행운 축복합니다.